오늘 오에이반 Unit eight Oceans에 대한 수업 한번 해볼게요. 자, 오늘도 선생님이 통문장 종이를 너희들에게 줄 수 없으니까 너희들이 어, 육십칠 쪽에 피면 빈칸이랑 이제 통문장 쓸 수 있는 데 있죠. 저번 시간에 했던 것처럼 육십칠 쪽에다가 답을 적으면서 선생님이 지금 설명한 내용 필기 한번 해보면서 오늘 거 내용 한번 볼게요. 자, 오늘 유닛 eight Oceans에 관련된 건데 ocean이라는 건 얘들아, 우리가 바다라고 알고 있는 sea 있죠, sea. Sea라고 하는 거는 좀 우리가 눈에 보이는, 우리 육지에서 보이는 바다를 sea라고 하고 ocean이라고 하는 대양은 정말 더 넓고 깊은 바다야. 그리고 우리 어, 전 세계에는 오대양이라 그래서 다섯 개의 대양이 있어. 그러니까 five oceans가 있는 거야. 우리가 알고 있는 태평양, 인도양, 대서양, 그다음 남극해, 북극해. 요 다섯 개의 대양이 있고 오늘 그 대양이 어, 우리 어, 세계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또 가장 깊은 대양은 뭐고 어떤 종류의 대양들이 있는지에 대한 내용이니까 이런 사전 지식을 가지고 오늘 내용을 볼게. 그리고 저번 시간에 수동태라고 했던 개념 기억나지? 뭐 동사가 be동사 플러스 피피, be동사랑 동사의 맨 끝에 있는 피피형이랑 써서 주어가 뭐뭐를 스스로 하다가 아니라 주어가 뭘 당하게 하다라고 하는 그런 수동태 개념을 한번 살펴봤는데 어, 중학교 때 배우는 개념이기도 하고 처음 접하는 아이들은 정말 어려울 거라고 생각해. 그거는 얘들아, 너만 너희만 나만 어렵고 막 이런 게 아니라 앞으로 계속 나올 그러니까 나올 때마다 수동태에 대한 거를 많이 접해보면 접해볼수록 더 이해가 쉬울 거야. 그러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말고 다시 학원에 돌아와서 선생님이랑 수업을 할 때 그 수동태 개념에 대해서 또 자주 설명해주고 또 해줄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요. 음, 그리고 이제 오늘 거 한번 해보자. 자, 너희들 일단 단어부터 살펴볼게요. cheap이라는 거는 저렴한, 값비싼. 이 번 cover. cover이라는 거는 덮다, 씌우다. 삼 번 important라는 건 중요한. 사 번 port라는 거는 항구, 배가 들고 날고 하는 그, 그런 걸 port라고 하고요. 오 번에 ship이라는 거는 선박, 함선, 굉장히 큰 배를 ship이라고 해요. 그 다음 strange 하면 이상한, 낯선. 그 다음 surface, surface라는 건 어떤 거의 표면, 겉면을 얘기합니다. 그 다음 without, 뭐뭐 없이. 너희들 with라고 하는 거는 누구누구와 함께 라는 건데 without이 붙으면 무엇 무엇 없이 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일단 이거 채점은 이따가 선생님이랑 하고 육십칠 쪽 한번 펴보세요. 너희들 교재 육십칠 쪽에 일 번부터 선생님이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지금 필기를 할 테니까 너희들도 빈칸을 찾아서 쓰면서 거기다가 필기하시면 될게요. 육십칠 쪽.
자, 일 번 문장이었어. Oceans are important to life on Earth 라고 그랬네. 동사 먼저 찾자 그랬지. 동사를 찾으면 그 앞에가 자동적으로 주어니까 너희들이 조금 더 편할 거야. Are 잘 찾았어. Are이라는 거는 am, are, is, was, were 라고 하는 비동사야. 비동사는 뜻이 이다, 있다, 되다라 그랬어. Are이라고 하는 거는 아, 주어가 복수명사니까 are 쓴 거야. 대양은 뭐뭐이다, 중요하다 라는 거죠. important가 중요한인데 여기 are이라는 비동사랑 만나서 중요하다. 대양은 중요하다. To life. 자, 이거 전명구 가로 쳐볼게요. 자, 우리 선생님이 전명구에 대해서 얘기를 해줄게요. 전명구, 전이라고 하는 거는 전치사 다음에 명사가 온다 그랬어. 근데 얘는 선생님이 얘들아 가로치자라고 하는 거는 뭐야? 꼭 필수적인 요소가 아니라는 거야. 전명구를 가로를 치는 거는 전명구를 가려도 우리가 필수 성분이 다 있기 때문에 해석이 가능해. 주어 동사 목적어로 충분히 해석이 된단 말이야. 그래서 가로를 치는 거고 오늘은 좀 전치사에 대해 선생님이 나오는 전치사마다 뜻과 한번 종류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전치사 중에 자, to 볼게요. to는 어디 어디에게, 누구누구에게, 어디 어디로 라는 뜻을 가져. 너에게. 우리 편지 쓸 때 어, 클레어에게 하면 to Claire, 토니에게 to Tony 이런 식으로 편지를 쓸 때 to라고 쓰잖아. 그때 to 누구누구에게가 있고요. 여기 on. on이라는 건 어디 어디 위에, 어디 어디 어떤 접촉해 있는 면에 할 때 on을 써요. 그래서 여기 to랑 on이 나왔기 때문에 to 다음에 전치사 life 생명이라는 거야. 생명. 그다음 earth라는 지구라는 명사가 있기 때문에 전명구 괄호, 전명구 괄호. 그리고 얘들아, 구라고 하는 게 뭐냐면 구는 덩어리를 얘기해. 덩어리. 전치사와 명사가 합쳐서 하나의 덩어리가 된 거잖아. 그렇다고 문장은 아니잖아. 그래서 이거를 구라 그래. 그래서 오늘 좀 전명구 나오면 아, 맨날 선생님이 전명구 전명구 하는데 뭐지? 이러지 말고 아, 전치사랑 명사랑 합쳐진 단어의 덩어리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 돼. 그래서 괄호를 쳐서 우리가 이제 해석을 해보자. 자, 대양은 중요하다. 생명에게. on earth 지구의 위에 있는, 지구에 있는 생명에게 중요하대요. 됐죠? 자, 두 번째 문장 한번 볼게요. Without oceans, there would be no rain. 라고 그랬네. Without oceans. 자, 얘도 괄호 칠게요. 왜냐하면 without이 전치사거든. 자, without 아까 우리 단어 쓰고 왔지, 얘들아. Without 뭐 뭐 없이. 근데 요거랑 세트인 with는 누구누구와 함께.
자, without oceans. 대양이 없이는 there would be no rain. 자, 너희들 기억하나 몰라? there이랑 be. There 비동사는 뭐뭐가 있다야. 근데 there would be no가 붙었으니까 없을 것이다. 얘는 would라고 하는 아이는 will의 과거형이야. will 뭐뭐 할 것이다 있지. 근데 이제 그거의 과거형인데 앞으로 그럴 거야 라고 하는 추측을 나타낼, 추측을 나타낼 때도 would를 쓰기도 해요. 그냥 헷갈리니까 there would be no 하면 얘는 이렇게 필기를 한번 해볼게요. There be는 있다지. 거기에 no라는 아이가 더해지니까 없다, 없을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거 꼭 알아야 되는 거는 there be만 알고 있으면 돼. 그러니까 없을 것이다. rain. 비가 있다. no랑 합치니까 없다, 없을 것이다. 대양이 없이는 비가 없을 거래. 비라는 거는 너네 하늘에서 내리는 비잖아. 비가 없으면 생명이 살 수도 없고 어, 가뭄이 일어나면 얼마나 힘들어지는지 알죠? 그러니까 그 아주 넓은 바다에서 수증기가 막 올라가서 구름이 되고 그게 비가 되는 과정이라고 배웠잖아. 그러니까 이런 대양들이 없이는 비도 없을 거래요. 자, 그 다음 문장. Oceans cover most of the Earth's surface. 그랬는데 동사 한번 볼까요? Cover. 덮다 라는 거. 이게 동사니까 앞에가 주어겠죠. 대양들은 덮다, 덮는다. Most of the Earth's surface. 얘가 목적어예요. 을을에게가 목적어라 그랬어. 근데 너무 길어? 괜찮아. 선생님이 of는 무엇 무엇의라 그랬잖아. 근데 of를 동그라미 치면 기준으로 A of B 나오면 B의 A라고 했던 거 기억나죠? 그러니까 이것의 이거. 자, most라는 거는 대부분이란 뜻이야. 근데 뭐의 대부분? 지구의. Apostrophe s는 뭐뭐의라 그랬어. 지구의 표면의 대부분을 덮고 있다. 됐죠? 다시 A of B라 해서 B의 A 거꾸로 해석은 거꾸로 하는 거야. 지구의 표면의 대부분을 덮고 있다. 자, 대양이라고 하는 거는 지구의 표면을 대부분을 덮고 있대. 너희들 어, 세계 지도나 지구본을 보면 파란 부분이 굉장히 많아. 그러니까 사실 실제 우리가 살고 있는 land 혹은 earth 이런 그 땅 같은 것은 어, 대양에 비해서는 삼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아요. 볼게요, 더. There are five major oceans in the world. There are 동사 표시할게요. There 다음에 비동사, 아까 선생님이 여기서 뭐라 그랬어? There 다음에 비동사를 뭐뭐가 있다라 그랬죠? There are 있습니다. Five major oceans. 뭐가 있어? 다섯 개. Major이라는 거는 주요한, 중요한, 주요한 ocean들이 있대요. 전명구 가로치기 in the world. 세상에 안에는. 자, 우리 in 한번 또 써볼까? in이라는 거는 어디 어디 안에.
지금 배우 지금 여러 가지 나왔어. To, on, without, of, in 이런 게 나와 있어. 앞으로 또 더 모아보자. 전치사에 대해서. 자, 선생님 아까 시작하기 전에 얘기했지. 오대양이 있다고. 세상에는 다섯 개의 주요한 oceans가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자, 다음 바꿔볼게요. The largest is the Pacific Ocean. 자, 너희들 이거 하나 기억하는지 볼게요. 자, 최상급. 말이 어렵지만 너희들 이거 선생님이 설명을 했던 거야. 예를 들면 tall. 얘는 키가 큰이라 그랬어. 근데 taller 이렇게 붙이면 이 er이 붙이면 키가 더 큰. 그 다음 tallest라 그래서 이에스티가 붙이면 얘는 가장 큰이라는 거야. 그래서 어떤 형용사에다가, 이게 뭐뭐 한이라는 형용사잖아. 형용사에다가 er이 붙으면 더 큰 거. tallest 이에스티가 붙이면 가장 큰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최상급은 뒤에 이에스티를 붙이는 거를 최상급이라고 해요. 그래서 가장 뭐뭐한이라는 거야. 필기를 한번 해보고 선생님이 지금 설명이 너무 빠르면 너희들이 정지해놨다가 너희들 책에다가 필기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여기 한번 볼게요. large라는 건 얘들아 큰 거지. 근데 large 뒤에 뭐가 붙었어? 이에스티가 붙었어. 그러니까 가장 큰이라는 최상급이야. 자, 가장 큰 것은, 얘가 주어지. 가장 큰 것은 무엇 뭐이다. 뭐대? The Pacific Ocean. Pacific Ocean이라는 게 태평양이야. 그러니까 대양 중에 가장 largest, 최상급 이용해서 가장 largest 한 거는 Pacific Ocean, 태평양이에요. 그죠? 그 다음 거 한번 가봅시다. The deepest area in the ocean is the Mariana Trench라고 했어. 얘들아, 여기에서도 지금 선생님이 설명하고 온 지금 최상급이 나오거든? 한번 잘 살펴볼까? 이에스티로 붙이는 게 뭐가 있을까 한번 보세요. Deep 보여요? Deep? D E P. Deep이라는 거는 깊은이라는 거야. 근데 deep 뒤에다가 이에스티가 붙었어. 그러면 최상급으로 어떻게 해석할 거야? 가장 깊은으로 해석하면 돼요. 자, area, deepest area. Area라는 거는 지역, 장소를 얘기해요. 그러면 deepest area 하니까 우리는 가장 깊은 장소라고 그래서 주어로 볼 수 있어요. In the ocean, 얘 전명구니까 가로치는 거야. 그 다음 동사 나왔지? is 이렇게. 자, 선생님이 지금 나온 방법 다시 한번 정리를 해줄게요. 자, 우리 아까 tall 선생님이 예를 들은 거 뭐 아까 large 있었어. large라는 거는 큰이야. 근데 거기에다가 large에다가 이에스티 붙었으니까 이건 뭐라 그랬어? 가장 큰이라는 최상급이 됐고 저기 나온 거 봅시다. deep. deep이라는 거는 깊이가 깊은. 근데 얘가 deep에다가 이에스티가 붙었어. 그러니까 이 최상급은 어떻게 할 거야? 가장 깊은.
그래서 이 두 개가 우리 저기 본문에 나온 거죠. 자, 그럼 가장 깊은 area in the ocean. 대양에서 가장 깊은 area는 뭐뭐이다. Mariana Trench이다. 이건 해석할 필요 없어. 그냥 이런 지명의 이름이라는 거야. 가장 넓은 거는 Pacific Ocean, 태평양이라 그랬고 가장 deepest, 가장 깊은 거는 Mariana Trench래요. 됐죠? 자, 그 다음 거. Many strange sea animals live there. 자, 동사 한번 찾아볼까요? 동사는 live, 살다 라는 뜻이야. 얘가 동사니까 앞에 있는 게 주어, 은는이가로 해석하는 주어겠죠? Many, 많은, strange라는 건 이상한, sea animals, 바다 동물들이 산다, there라는 거는 거기에라는 거야. 거기에라는 거는 앞에 나온 Mariana Trench를 얘기하겠죠. 됐죠? Uh, big ships need the ocean to move from one port to another. 라는데 동사 한번 찾아보자. 뭐뭐 하다로 끝나는 거. Need 찾으셨어요? Need는 필요로 하다라는 거야. 주어는 big ships. 큰 배들은 필요합니다. The ocean. 대양이 필요로 합니다. 큰 배들은 필요로 한다. 대양을. 엄청나게 큰 배들. 우리가 타고 다니는 유람선이나 이런 작은 배들이 말고 엄청나게 큰 배들은 대양이 필요하대요. 자, to move 네모칠게요. 자, 너희들 선생님이 동사랑 앞에 to가 붙으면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했던 거 기억나지? 자, 뭐뭐 하는 것이라고도 해석이 되지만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도 돼요. move라는 거는 움직이다거든. To move 하면 자, 써놓을게요. 움직이기 위해서. 얘는 동사가 아니야. 지금 동사 need 필요하다라는 게 앞에 나와 있기 때문에 얘는 동사가 아니라 to를 만나서 움직이기 위해서라는 동사가 아닌 애가 있어. 그래서 우리 동사 앞에 to를 붙이면 to부정사라고 하는 문법에서 배울 건데 그냥 그 문법의 내용은 몰라도 돼. 그냥 너희들은 동사를 찾았고 어? 이거 앞에 to가 붙었는데? 이러면 뭐뭐 하는 것 혹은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했지? 라고 넘어가고 나중에 또 계속 계속 나오다 보면 선생님이 설명을 좀 더 깊게 해줄게요. 자, 큰 배들은 대양을 필요로 합니다. 움직이기 위해서. 자, 그럼 선생님 여기 외울 거 하나 또 있어요. From 한번 볼까요? From. From이라는 거는 뭐뭐로부터. 우리 전치사예요. From. 뭐뭐로부터. 자, 근데 여기서 좀 쉽게 from A to B. 그러면 A에서부터 B까지 라는 뜻이야. 자, 필기 한번 해보고 우리 여기에다가 이렇게 한번 해보자. From A to B. One port가 A야. 하나의 항구에서부터 from A 하니까 A에서부터 얘가 B야, B. Another이라는 거는 또 다른 이라는 뜻이야. 또 다른. 또 다른 것까지 움직이기 위해서 대항이 필요하다. 다시 큰 배들은 대항을 필요로 한다. 움직이기 위해서. 한 항구에서부터 또 다른 데까지 움직이기 위해서. 그래서 일단은 헷갈리니까 이렇게 이렇게 잘라보자. 자, 앞에 것만 문제예요. 자른 데까지만 해석을 하면 큰 배는 필요로 한다, 대항을. 그 다음 뒤에 거 보면 한 항구에서부터 또 다른 데까지 움직이기 위해서. 이해가 됐죠? 조금 어렵지만 앞으로 이렇게 많은 이런 from A to B라던가 너희들 요거 to move, to가 붙은 아이들은 중학교, 고등학교 가서도 자주 볼 유형들이니까 너희들이 한번 계속 기억을 하고 있으면 돼. 자, these big ships carry many things. 라 그래서 carry의 동사 표시할게요. carry는 운반하다 라는 거야. 운반하는 거. 그 다음 주어는 these big ships. 이런 big ships, 큰 배들은 운반합니다. 을을에게로 끝나는 건 목적어라 그랬어. 뭐를? Many things. 많은 것들을 운반합니다. 자, 그 다음 문장 한번 볼게요. Moving things with ships is cheaper than airplanes. 그랬어. 자, 이거 조금 제일 어려운 문장인데 동사 먼저 찾아보고 차분하게 정리해가서 찾아보면 돼. 자, 동사는 어디 있을까? Is예요. 주어는 이거야. 어, 선생님 주어가 너무 긴데요? 근데 얘들아, 주어가 긴데 우리 전치사 보일까? 전명구를 괄호를 치면 되는데 전치사 with 보여요? 여기 without은 뭐뭐 없인데 with는 뭐뭐와 함께라 그랬잖아. with 다음에 명사 ships 얘를 괄호를 치면 내가 말했지. 얘는 필수적인 게 아니라고. 그래서 괄호를 치고 생각을 해보면 얘가 남죠. 그럼 얘가 주어인 거야. Moving things. Move가 움직이다인데 moving 하면 움직이는 것. Things. 어떠한 things 물건들을 움직이는 것은 근데 with ships 배와 함께 무언가를 움직이는 것은 뭐뭐이다. 뭐이다? Cheaper than airplanes라 그랬어. 자, 너희들 cheap이라는 게 값이 싼이라는 건데 뒤에 뭐가 붙었어요? 이알이 붙었어. ER. 자, 너희들 아까 선생님이 여기서 deepest의 가장 깊은이라 그랬지. 근데 이번에는 cheaper에 er 붙었네. 자, 여기 선생님이 설명해줬어. 자, 최상급 이에스티가 붙어서 가장 뭐뭐한이라 그랬지. 근데 여기 선생님 예를 들어서 요게 지금 요게 해당하는 거야. 근데 지금 taller에 해당하는 거를 설명을 해줄게. taller. tall 키가 큰, taller 더 키가 큰, tallest 가장 키가 큰이라 그랬는데 자, 얘를 최상급이라고 얘기하면 선생님이 얘는 비교급이야. 비교급은 뒤에 이알이 붙어요. 형용사 뒤에 이알이 붙어서 더 뭐뭐한이란 뜻이야. 그래서 저기 보세요. cheap. cheap이라는 거는 가격이 싼이라는 거거든. cheap. 가격이 싼이라는 거야. 근데 거기에다가 cheap에다가 뭐가 붙었어? cheaper이라 그래서 이알이 붙었으니까 얘처럼 쓰면 어떻게 해석을 해석할까? 그렇지. 더 싼. 라는 거야. 더 싼. 그럼 얘들아, 최상급이라는 거는 세상에서 제일 그 어떠한 얘기를 하고자 하는 그 그룹 중에 가장 뭐뭐한 거야. 비교급이라는 거는 어떠한 두 개를 비교해서 뭐가 더 뭐한지, 어떤 게 어떤 상태가 더 뭐뭐한지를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 비교급이라는 아이는 뭐뭐보다 더 뭐뭐하다라고 하는 게 말이 되겠죠. 그래서 얘랑 짝꿍인 애가 있어. than이라는 아이인데 than은 뭐뭐보다라는 거가 있어. 예문을 들어줄게요. I'm taller than you라는 문장이 있어. I'm taller than you. 나는 taller. 더 키가 크다. 쌤 than이라는 거는 뭐뭐보다라 그랬지. than you 하니까 너보다 키가 더 크다라는 거야. 그래서 그냥 더 뭐뭐하다, 뒤에 것보다 더 뭐뭐하다 라 그래서 너희들 비교급은 than이랑 항상 세트로 한번 외워보고 계시면 돼요. 자, 여기 봐봐. cheaper 역시 또한 이알이라는 비교급이 나왔으니까 뭐가 나왔어? than이 나왔지. Airplanes, 비행기보다 더 싸다. 그래서 해석하면 돼. 다시 한번 갈게. Moving things, 어떠한 것들을 움직이는 거. With ships, 배를 가지고 무언가를 움직이는 것은 더 싸다, 비행기보다. 그러니까 대항이라고 하는 거는 꼭 필요한 거야. 뭐 만약에 우리가 수출 수입이라고 다른 나라의 물건을 팔고 사고 들여오는 그 과정을 비행기로만 한다고 생각해봐. 비행기는 굉장히 비싸단 말이야. 그래서 선박이라고 하지. 많은 물건들을 실어 나르는 그런 게 대항들을 통해서 나라와 나라 사이에 움직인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대항들이 이 세계에서 얼마나 필요한지에 대한 얘기인 거죠. 됐죠? 자, 오늘 내용이 저번 시간에 조금 어려웠던 게 현, 어, 수동태였다면 오늘은 너희들 최상급이랑 비교급에 대해서 배웠어.
근데 별거 아니야. 형용사에다가 er을 붙이면 더 뭐뭐한이라는 비교급이고요. 최상, 아, 최상급은 형용사에다가 est를 붙이면 가장 뭐뭐한이라는 거야. 중학교 일 학년부터 나오는 과정이거든. 그러니까 지금부터 많이 많이 연습을 해놓자. 자, 그러면 너희들 선생님이 어, 지금 설명한 거를 가지고 문제를 풀어볼게요. 잠깐 멈추고 앞장 넘겨보면 확인 문제 푸는 거 있죠? 그거 한번 풀고 다시 플레이 한번 해볼게요. 자, 다시 플레이를 누른 사람은 다 풀고 왔겠지? 한번 답을 맞춰볼게요. 빨간 펜 꺼내서 채점 한번 해보자. Without ocean, 대양이 없이 what would we not have? Have는 같단데 not have 하면 가지지 않는 거 뭐가 있을까요? Rain. 그렇지. 아까 우리 문장에 나왔지. 두 번째 문장에 비가 없을 거라고. 그래서 정답은 D번이에요. 채점하자. 자, 이 번. How many major ocean? How many에 네모 쳐보자. How many는 how가 얼마나 라는 뜻이야. 얼마나 많은 주요한 대양들이 있니? 세상에. 아까 선생님이 five oceans라고 얘기했죠? five. 삼 번. The largest 네모치자. Largest 최상급이라 그랬지. 가장 큰 ocean은 뭐라 그랬어? Pacific Ocean이라 그래서 태평양. 사 번 갈게요. 또 어떤 종류의 sea animal이 live 살고 있어? Mariana Trench. Mariana Trench는 deepest 가장 깊은 oceans라 그랬죠? 거기에 가장 깊으니까 이상한 sea animals가 산다 그랬죠? D번에 strange. 자, 이렇게 했고요. 우리 앞에 펴서 너희들 숙제해온 거 한번 답을 맞춰볼게요. 단어 다음 장 피시고요. 선생님이랑 지금 한 문장 한 문장 살펴봤는데 너희들 숙제했던 거 그거 빨간 펜으로 한번 맞춰볼게요. 자, Oceans are important. 생명에게 중요하다. 이제 plant는 식물이야. 근데 모든 생명들이니까 life겠죠. 그 다음 어, 대양 없이 뭐가 없어? Sun은 태양이야? 비야? 뭐가? 비가 없다 그랬죠. Rain이고요. Oceans cover all of the Earth's surface. All이 아니라 뭐였어?
대부분, most였지, most. 얘들아, 지구의 표면을 다 덮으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 칠십 퍼센트만 덮여 있어서 all이 아니라 most, 대부분이에요. 뭐, all은 모두잖아. 아니에요? 그다음 there are five major이에요. minor이 아니라 minor이라는 거는 중요하지 않은이라는 건데 선생님이 중요한, 주요한이라는 뜻은 major이에요. minor 틀렸어요. 그 다음 빈칸 첫 번째 largest는 Pacific Ocean이라 그랬고 deepest area, area라는 건 지역이라 그랬어. 그 지역은 마리아나라고 했고. 자, 일, A번 문장. 많은 이상한 바다 동물들이 거기 살아요. 근데 here이라는 거는 여기인데 여기가 아니라 거기에라 그랬죠. 그 다음 틀려서 false. 그 다음 B번 Big ship은 필요로 해, 대항을 to move from one port to another. 얘는 맞지요. 배, 어, 대항이 필요한 이유가 다 한 from A to B 하나의 항구에서 다른 데로 움직이기 위해서 필요하다 그래서 얘는 맞으니까 true. 자, 그 다음 A번은 animal이 틀렸어요. animal을 life로 바꾸시고요. 자, B번에 seas가 아니라 oceans요. Sea는 우리가 보는 작은 바다가 oceans는 그보다 훨씬 큰 대양이라 그랬지? 그 다음 C번에는 none이 아니라 most. D번에 six가 아니라 five. E번에는 Atlantic이 아니라 Atlantic이라는 건 대서양이거든. 근데 우리 Pacific 태, 태평양이라 그랬어요. 그 다음 part가 아니라 area. Part라고 해도 말은 되는데 우리 듣기에서는 area가 나왔지. 그 다음 G번은 어, funny가 아니라 strange. 그 다음 움직이기 위해서 하니까 to move라 그랬죠. 그 다음 five, 아, few는 적은이라는 뜻이 아니라 적은. 근데 많은 것들을 움직이는 거니까 few가 아니라 many고요. 그 다음 boat가 아니라 ship. Boat는 좀 작은 배고요. Ship이 큰 배예요. Ships. 자, 이번에는 두 곳이 있지. 어, 두 곳. 첫 번째 good이 아니라 important. Mars라는 건 화성이야. 화성이 아니라 Earth, 지구였죠. 그 다음 without, 뭐뭐 없이라는 거고 비가 없을 거라니까 no rain. 자, 대양은 표면, 지구의 표면, surface. 그 다음 minor이 아니라 major in the world죠. 그 다음 가장 큰 거 largest는 the Pacific Ocean. 얘들아, the라는 거는 그 태평양이다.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거에는 우리 the를 꼭 붙여요. 그 다음 deepest ocean으로 가야지. 그 다음 많은 음 뭐야 저기 해양 동물들 할 때 water라는 거는 물이고 여기는 해양이라는 sea를 붙여야 돼요. 그 다음 big ships가요. 한 port, 항구죠. 항구에서부터 다른 항구. Country는 나라야. 나라보다는 port가 조금 더 자세하게 맞죠? 그 다음 big ships carry, 운반하다.
움직이는 거 moving with ships, with죠. moving이랑 with. 자, 여기까지 채점 다 한 사람은 어, 우리 이제 다음 reading 수업 들어갈 건데 reading 수업 들어가기 전에 우리 항상 단어 시험 보던 거 알지? 삼십 초 외우고 삼십 초 쓰던 거. 너희들 어, 핸드폰에 그 타이머 꺼내놓고 단어 시험 스스로 잘 보고 정직하게 딱 시간을 항상 학원에서 하던 것처럼 맞춰가지고 딱딱 보고 그 다음 reading 수업 드릴게요.